반갑습니다. 간다백프로입니다. 예, 오늘은 욱곡으로 풀치 낚시 나왔습니다. 아, 지금 수온이 좀 내려가 가지고 풀치가 어떻게 될지 여기저기 한번 찔러보고 있는데, 어제 원전 갔다가 4시쯤 갔는데 자리가 없어서 낚시를 못하고 왔습니다. 예, 오늘은 우리 김천에서 오신 구독자님께서 자리를 잡아 주셔서 일단 욱곡에 와서 촬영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예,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장비는 8피트 미디움 라이트 오징어, 무늬 오징어 대입니다. 릴은 C2000번, 합사 0.6호, 쇼크리더 5호, 지그 헤드 11g, 3인치 섀도우로 시작합니다. 첫 고기 올라오면 누가 올라왔다 이렇게 했는데 아무도 <laughs> 반응이 없는데 <laughs> 제가 이때까지 갈치 낚시 해갖고 그리 재밌은 날이 없었어요. 지금은 하루하루가 틀린 게네. 이게 맨날 오면 이제 하루 딱 얻어 걸리는 날이 생기는데, 안 그래도 지난주에 한 분 내 가는 날마다 안 되대요 이라는 거야. 이 삼치가 무릎이다. 삼치가 무릎이다. 삼치가. 야야야, 이 와 그러노. 아야. 근데 아까 힘을 못 쓴다. 오, 삼치입니다. 첫 고기가. 모가지 따가 피 빼놨습니다. 와, 바람 찹다. 아, 예, 감사합니다. 잘 마실게요. <laughs> 입질 옵니다. 신경 써이소. 조금 깊이서 입질합니다. 지금 지그헤드 지금 11g으로 17초 정도에서 입질합니다. 근데 지금하고 또 좀 있다가 완전히 어두워지고 나면 또 틀려요. 어두워지고 나면 애들 또 잠깐 떨 수도 있으니까, 예, 앞에 얼추 다 와서 입질하대요. 애들 떴습니다. 다시. 입질이 연타로 오는데 썬 찬타. 입질하는 게. 지그헤드를 가벼운 거로 바꿔볼까? 지그헤드를 바꿔봐야 되겠다. 가벼운 걸로. 일단 아들 떠가 있을 때는 7g으로 바꿨습니다. 애들이 많이 떠 있으니까 지금은 웜 디비 뿐나. 아, 짜식이요. 한번 틱 치더만 웜 디비 뿌네. 이거 너무 짜식들이요. 야, 이 생미끼 안 닮으면 입질 안 하나.
아이가 재미없는데 이거.
그러니까 이 시간에 또 이 카이 불안한데.
지금 시즌이 애들이 노는 위치가, 노는 층이,
우왕좌왕이거든.
예, 위에서 밑에서 따로따로 놀아요. 뭉치갖고 이리 입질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럴 때가 좀 바빠요. 계속 찾아야 되니까네. 요때 이제 부지런한 사람하고 그냥 막 대이는 대로 하는 사람하고 차이 나는 게.
줄을 잡아줄
끼워보시죠. 됐습니다. 나 한 개만 하면 됩니다. 한 개만 하면 돼. 일단 한번 해보시죠. 이거 뜯는 거. 아무래도 수온이 좀 떨어지나 좀 예민하긴 예민하다. 야, 꽁치 단계 입질하면 한다. 근데 꽁치 떼먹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우와. 와, 왔다. 우와, 힘은 쓴다. 어이, 올라오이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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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쌍거리네. 오.
<laughs> 2.5제 한 마리 왔습니다. 아, 또 애롭다. 야, 꽁치 안 담기는 입질 안 하는데. 옆에 구독자님 꽁치 한 마리 어디 가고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 꽁치 달아야 되겠는데. 선생님, 끝까지 땡기이소. 요 앞에 요 불 그늘에서 입질합니다. 아우, 뒤통수 실어봐라. 와, 나 밤에 갈치낚시 못 하겠다요. 왔다. 어이구야.
사진 좀 있는데.
애복터네. 아이가, 근데 갑자기 힘 다 빼삐는데. 이거는, 이 너무한 거 아이가, 니 처음에 힘 쓰는 거하고, 처음에 힘 쓴 거 치고는, 아이, 아이. 예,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인자 올기가 사딘 달아도 오네. 야들이 잡힐 입질로 안 하네. 예, 탁탁 때리기만 때리고. 이거는 주디로 하는 게 아니고 꼬랑대로 탁탁 치는 것 같은데. <laughs> 마, 내 여 있다, 이람시로. 왔다. <laughs> 우와. 어들이요. 별로 크지는 않아. 무게는 안 실리는데. 꼬랑대기는 억수로 트네. 아야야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 이번에. 예, 오늘 세 번째. 지금 9g으로 12초 S 액션을 주면 입질이 들어옵니다. 지금 바람이 불어서 줄이 옆으로 지금 날리기 때문에 스테이 하는 중간에도 릴을 조금씩 감아줘야 돼요.
안 그러면 입질이 지금 확 가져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입질하는 걸 모릅니다 지금. 왔다. 요즘은요 해만 찌면 바람이 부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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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고 니 감시가 처방 누노와. 이리 와 임마, 이리 와 이 새끼야.
어, 궁금한 거면
야. 열심히 하는데 와 일로. 어우, 아 추브라. 지금 저 왔다.
지금 저거
쳐다보고 이야기하려니까 입 툭툭 하네.
멘트 하시는, 멘트 하시는.
아이고요, 무엇이 좀 분위기 파악을 좀 잘한다 해야 되나? <laughs> 분위기 파악 잘하나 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예, 2.75지. 아, 근데 야는 3지 되겠는데. 제 손으로는 안 되지만. <laughs> 오실 때 꽁치 한 통씩 사와야 되겠습니다. 꽁치 다는 거랑 안 다는 거랑 입질 차이가 너무 많이 나네요. 뭐 저야 뭐 어차피 유튜브니까 루어 낚시니까 루어로 한다고 하지만은 꼭 잡아가야 되겠다 싶으시면 꽁치 한 통 사가지고 꽁치 좀 끼우고 하시는 게 낫겠습니다. 오늘 저도 옆에 꽁치 얻어갖고 두 마리 잡았거든요. 근데 꽁치 끼웠을 때가 입질이 확실히 세게 들어옵니다. 지금 웃고기랑 별장이랑은 액션 자체가 완전히 틀립니다. 오늘 여기는 센 액션보다는 리트리버가 잘 먹힙니다. Fish worm, shad worm 달고 중간중간 한 번씩 jerking 주고 살살살살 감을 때 입질이 잘 들어옵니다. 지금 왔다. 와, 요번엔 좀 던지자마자 바로 물었네. 한번 액션 탁 줄게 바로 땡기 뿐.
진짜 제일 좋은
이래야 되는데. <laughs>
야, 줄을 최고 잡고
이 폴링 바이트가 잘 빠지더라고 요새는. 이 의사. 아, 또 갑자기 또 2.25지인데. 네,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이제 저수온기로 들어섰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뭐 오늘만 같아라 했던 그런 영상처럼 막 엄청나게 많은 양을 잡고 하기는 좀 힘들어요. 감안하시고 출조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아, 입이 얼어갖고 말도 안 나와. 나가.
지금 여기가 저수온기가 들어서고 풀치 깔치들이 빠지기 시작하면 통영 쪽이 잘 됩니다. 통영 도보 포인트보다는 섬으로 가시는 게 확률이 높습니다. 아야, 한산도, 뭐 연대도, 뭐 오곡도 요런 쪽에서 풀치 낚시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학림도 요런 쪽. 그런 데는 배를 타고 들어가야 됩니다. 갯바위에서.
아, 또 그게 맛있네.
아, 저 멀리는 물이 안 가구나. 지금 요 앞쪽에만 감아 나오는 물이 조금 가는가 봐. 그러나 게 앞쪽에 와서 입질하네.
그런 것 같으면 저 위에 편에서 내려 떨어지네.
그러니까 지금 처음에 캐스팅 해갖고는 액션이 그냥 힘없이 따라오다가 반쯤 오고 나면 지금에도 무게가 딱 실리는 게 물이 좀 가는가 봐. 그렇군. 이유가, 아야, 씨. 임마, 그때 내 입 열리는 거 보고 있나? 입 열 때마다 입질로 하노. 헷갈리고. <laughs> 에이, 기분 나빠서 커피 마시고 와자. 자식이요. 아, 싸디만 쏙 빼먹겠네. 식기 전에 마시고 가자. 우와, 치트키 좋네.
안쪽으로 그렇고. 환장하겠네.
우와, 이 아이가. 그 내가 했던 카운트가 딱 맞는데 그래. 이게 30분을 입질을 안 하다가 꽁치연깨네 바로 입질을 한다. 우와, 이 나쁜 놈들.
이렇게 사와야 되나?
야, 이 아들 이것들 진짜 너무하네 진짜. 아이고, 이
나 이거
삼지급 왔습니다 이제. 아따야, 치트키 좋네. <laughs> 야, 이 새끼가 이거 꼬랑내 물어. 그렇지. 꼬랑내 물고 계속 따라온다. 우와.
치트키 써야 되나?
<laughs> 와, 이 자식.
누가 사가온나, 이 치트키를, 임마. 우지도 사가오고.
어디서, 아이고, 2지짜리가 올라온다.
나는 필요 없어.
아, 2지짜리가 한 마리 왔습니다.
난 10,000원 주시.
아, 따요. 우와.
어이, 사이즈 좋다.
감아야 되네, 오늘은.
가만히. 위에, 제가 지금 터지니까.
아이, 털지마, 대가리 털지마, 이 새끼야. 올라와야 된다니. 빠집니다, 이씨.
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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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 잡았다.
<laughs>
갈치가 위로 떴어. 그 고기가 얼마나
물고 빠진 놈 잡아왔습니다. 물속에 들어가서. 아따, 물이 또 따시다, 야. 물이 또 따시야. 밖에 추분하니까 그렇지 실제로 수온은 얼마 안 되는데 깔치들이 바보가 돼갖고 방향을 급하게 못 틀어요. 방금처럼 물에 빠져가지고 대가리가 우리 방파제 쪽을 향하니까 계속 방파제 돌 위로 올라오다가 저한테 잡혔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몇 마리 못 잡았습니다. 한 2시간 정도 했는데 확실히 이제 저수온기가 되다 보니까 입질도 예민하고 마리수가 안 됩니다. 주말에 오실 분들은 참고하시고, 그리고 밤에 많이 춥습니다. 보온 단단히 하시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